벼농사의 불청객 벼 병해충. 본격적인 장마철을 앞두고 장마철에 발생하기 쉬운 벼 병해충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궁금하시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벼 병해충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왔는데요. 벼 병해충 어떤 특징이 있나요?
도열병이나 잎집무늬 마름병의 경우에 고온 다습 조건에서 발병을 많이 하게 됩니다. 농가에서는 벼 잎집 부위를 잘 살펴보아서 하얀 균핵이 보이게 되면 적용약제로 즉시 방제하여 주시고, 집중호우 등으로 인해서 침수된 논에서는 벼 잎을 깨끗한 물로 잘 세척하여 주신 후에 적용약제로 방제하여 주시면 됩니다. 중국에서 날라드는 멸구류, 혹명나방 등의 피해가 커지게 되는데, 이럴 때는 벼 잎을 잘 살펴보아서 세로로 말거나 하얀 색깔의 피해를 주는 그런 잎이 발견되면 즉시 적용약제로 방제해 주시면 됩니다.
장마철에는 비가 잦아 제때 방제하는 것이 어려운데요. 수시로 벼를 관찰하고 미리미리 병충해 정보를 파악해서 조기방제를 철저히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